또한 현재 살아계시는 할머니들은 언제까지나 우리의 곁에서 함께 목소리를 낼 수 있으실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에게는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저희는 할머니들의 상처에 감히 공감한다라는 말조차 할 수 없습니다. 홀로 인생을 다 바쳐 싸운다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무서운 일인지 감히 짐작조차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해결될 것임을 확인한다. 국제사회에서 돈 문제에 대해 상호 비난, 비판을 자제한다 등의 표현을 넣으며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일단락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지금도 그들은 한국 정부의 일본 대사관 앞 위안부 소녀상에 대해 적절한 해결을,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철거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28년 동안 우리가 할머니의 그 외침에 함께 응답하며 왔습니다. 8월 14일을 우리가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로 지키는 것, 수많은 무력 분쟁 지역에 성폭력 피해를 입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여성들에게, 그 속에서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는 수많은 어린이들에게 우리가 바로 희망이 되고자 함입니다.
한일 정부는 반인권, 반인륜의 2015 한일 합의를 전면 무효화하라. 박근혜 정권에 의해 피해자의 의사를 무시하고 폭력적으로 설립된 화해치유재단을 즉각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